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충북대학교 식품생명공학과에 재학 중인 21학번 김세진이라고 합니다. 저는 충북대학교 의사소통센터에서 주관하는 프로그램들 중에서 독서 모임이라는 프로그램에 참여하였는데요. 처음에 큰 기대 없이 신청했던 것과는 달리 생각보다 얻어가는 게 많았던 좋은 프로그램이었던 것 같아서 독서 모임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나 알고는 있었지만 망설임을 가지고 계셨던 분들께 독서 모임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소개해드리고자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우선 독서 모임은 1학기, 여름학기, 2학기, 겨울학기 이렇게 1년에 총 4번 참여할 수 있고 매주 정해진 한 권의 책을 읽고 모임에서 의견을 나누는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모임 전까지 참여자들은 한 주간 읽은 책에 대한 발제문을 작성하여 제출하는데요. 발제문에는 책에 대한 전체적인 감상과 인상 깊었던 구절, 그리고 책을 읽으면서 생각났던 질문들이나 같이 토론해보고 싶은 주제들을 간단히 적어가면 됩니다. 절대 부담되는 것은 아니고 발제문에 적어온 것들을 모임에서 함께 생각해보고 자유롭게 의견을 공유해봄으로써 이야기를 더 풍성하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본론으로 들어가서 독서 모임이 좋았던 이유에 대해서 몇 가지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독서 모임의 가장 큰 장점은 책으로부터의 배움만이 아니라 타인으로부터의 배움도 만들어내는 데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둘이 분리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소통이라는 것을 매개로 조화를 이루기 때문에 더 좋은 효과를 내는 것 같습니다. 우선 동일한 책을 읽은 여러 사람들의 각기 다른 소감을 들어본다는 것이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덕분에 책을 다각도에서 바라보는 법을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만약 단순히 책을 혼자 읽었다면 책의 내용이나 지식을 습득할 수 있기는 했겠지만 저의 경험이나 저의 기존 지식을 바탕으로만 책을 바라보았을 확률이 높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열린 사고를 하기에는 한계가 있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왜 그렇게 읽었는지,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에 대한 이유도 들어보면서 다른 사람들의 다양한 경험들이나 나와 다른 가치관에 대해서도 알아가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또한 학내에서 진행하는 독서 모임인 만큼 참여자들이 같은 대학생 신분이어서인지 공유되는 부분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도 같은 대학생임에도 불구하고 배울 점들이 많이 보여 저를 되돌아보기도 하였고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동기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의 경우 다른 사람들에게 내 생각을 말을 한다는 것이 처음부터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독서 모임 특성상 끊임없이 대화가 오가야 하다 보니까 말하는 것에 점차 익숙해져 나중에는 능숙히 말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것 또한 의사소통을 기반으로 하는 독서 모임의 장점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독서 모임은 내가 책을 선택을 하는 것이 아니라 책이 이미 주차별로 정해져 있어서 이 부분이 걸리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오히려 다양한 분야의 책을 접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저의 경우도 특정 주차의 도서가 제가 그다지 관심이 없는 분야의 책일 때에는 책을 읽는 것도 힘들고 그걸로 이야기를 나누는 것은 더욱 힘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그때를 계기로 제가 그 분야에 대해서 입문할 수 있었고 다른 참여자들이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많이 경청을 하면서 내가 그 분야에 대해서 더 많이 알아나가야겠다라는 동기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독서 모임 소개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독서 모임 활동이 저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많이 주어서 앞으로도 기회가 되는 한 꾸준히 참여를 해보려고 합니다. 혹시 아직도 망설이고 계신다면 일단 한번 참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독서 모임뿐만 아니라 의사소통센터에서 주관하는 많은 다양한 프로그램들에 대해서도 꾸준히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